들어갑니다. 홍소 울림, 청소 홍의 비껴치기, 홍소 울림 지구력이 상당히 있는 손대요. 교환 공격을 잘 받아내야 됩니다. 자, 밀고 들어가는 홍이, 울림의 뿔이 너무 크기 때문에 사용하기가 상당히 거북스럽죠. 청소 홍이 비녀형 옥불을 가지고 좌우치기 상당히 작전이 주요하고 있습니다. 자, 밀고 들어갑니다. 홍이 계속 압박을 가하고 있습니다. 청소 홍이. 자, 청소 홍이 좌우치기 좌우로 후들어 봅니다. 밀어붙이는 홍이.
머리 맞대고 밀기 공격, 펀치를 날려보는 홍이. 홍소 울림 조금씩 조금씩 전열을 가다듬고 있습니다. 조금 맞아보면 마음이 바뀌겠죠. 자, 4부를 넘어서고 있습니다. 밀어붙이는 홍이 계속 밀어붙입니다. 돌아 돌아오는 울림, 계속 밀어붙이는 홍이. 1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다시 밀어붙이고요. 다시 돌아 돌아오는 홍이, 울림. 자, 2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계속 밀어붙이는 홍이 엄청나게 밀었는데요. 홍소 울림 잘 대처를 했습니다. 자, 청소 홍이 기분 좋게 밀어봤는데요. 홍소 울림 잘 받아냈고요. 다시 밀고 들어갑니다. 경기장 중앙에서 균형을 잡고 있습니다.
800kg까지의 소들이지요. 얼종 체급. 자, 단발성 공격. 펀치를 날려보는 홍이. 홍소 울림. 더 이상 물러서지 않습니다. 밀고 들어가는 울림. 자, 서로가 맞아보니까 알지요. 일전 일태 공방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홍이의 뿔치기. 밀어붙이는 홍이. 자, 어느 쪽에 당했나요? 청소 홍이 계속 밀고 들어갑니다. 홍소 울림. 반격을 시도하는 홍이. 자, 이제 울림 물러서지 않습니다. 뿔걸어 밀어보는 홍이. 밀어붙입니다. 홍이. 엄청나게 밀고 있습니다. 돌아 들어오는 울림. 위치가 바뀌었습니다. 밀어붙입니다. 감아 돌리고요. 엄청납니다. 아, 위험한 지역인데요.
홍소 울림 방향을 잘 잡고 있습니다. 자, 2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청소 홍이 계속 밀고 들어갑니다. 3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울림 계속 밀리고 있습니다만은 호시탐탐 찬스를 노리고 있습니다. 다시 양측 상수 전열을 가다듬으면서 오른쪽 불걸어 밀어보는 홍이. 아, 참 대단합니다. 울림의 반격. 3라운드에 들어가면은 건성싸움이죠. 자, 홍소 울림의 반격. 청소 홍이 반격을 시도하고 있습니다. 엄청난 뿔치기를 주고받으면서 간담이 서늘할 정도로 밀고 들어갑니다. 홍소 울림 탄력을 받았습니다. 홍소 울림의 지구력이냐, 청소 홍이의 순발력이냐, 멋진 한방승부. 왼쪽 불거리 홍이가 불을 걸었죠. 똑같은 위치에 있습니다. 엄청나게 밀고 있습니다. 빠져나오면서 머리치기. 홍이 오른쪽 불거리 한시름 되네요. 빡빡합니다.
아, 참 대단합니다. 멋진 경기 함께하고 있습니다. 홍소의 울림, 청소의 홍이, 밀어붙이는 홍이, 울림의 반격. 자, 홍이 대단합니다. 연신 꼬리를 흔들면서 홍소 울림, 지금까지는 잘 받아내고 있습니다. 계속 집요하게 밀고 들어가는 울림, 홍이, 홍이 밀어붙입니다. 울림이 방향을 중앙쪽으로 잡았고요. 계속 밀어붙이는 홍이, 울림이 조금 흔들리는 듯 밀어붙이는 홍이. 자, 여기서 울림이 물러서는 듯. 네, 제10경기 이렇게 마무리가 됐습니다. 10경기의 정확한 경기 결과는 전광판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